이 경매예요?
음, 앞에 보는 게 이제 경매 물건인데 저게 타운하우스야.
네. 어, 타운하우스요.
어, 경매 매각기일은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인데 저게 감정가는 오억 칠천.
네.
근데 한번 유찰돼서 사억으로 떨어졌지.
어,
음, 외도, 어, 부영에서 차로 한 삼 분 정도 거리.
부영 아파트에서.
그렇지. 여기 초등학교도 있지.
네.
어, 초등학교는 얼마나 걸리지?
초등학교는 차 타서 부영이 삼 분이면 오 분 정도면 갈 것 같네요.
음, 음, 음. 외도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편의시설이 이런 게 많이 있잖아.
네.
타운하우스의 역할을, 어, 하는 곳이긴 하다. 왜냐하면 밭이나 한라산 전망이나 이런 게 바로 옆에 있어서 타운하우스 역할도 하면서 주위의 편의시설도 조금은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긴 하지, 여기가.
음, 네. 그쵸.
음, 그래서 접근성 그닥 나쁜 편은 아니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그렇죠.
음, 음.
시내 마을 한복판이라고 하면 돼요.
미스고 부동산. 요 지도를 보면은 여기가 외도 단지잖아. 요 외도 초등학교가 지금 여기고, 우리가 있는 곳은 여기고, 그리고 외도 부영 아파트는 여기고.
네.
그래서 이런 개발단지 바로 좀만 벗어나면 바로 있는 곳이고, 음, 한적한 곳이고.
아, 한적한 곳이네요. 주위에 뭐 밭밖에 없네요.
그렇지. 여기 남향이고, 바로 그냥 밭으로 한라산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좋은 날은.
지금 이쪽 보면 지금 우리 쪽, 우리가 보는 쪽 북쪽으로 보는 방향이잖아요.
음,
저 집 넘어서 보면 이제 바다가 보일 거고, 지금 그 반대편으로 보면 한라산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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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오늘은 흐려서 안 보이는데, 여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단점은 딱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당연히 금액적인 부분 빼고 일단은 교통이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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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좀 안에 들어온대잖아요.
그렇지.
버스 타러 나가려고 해도 애들은 좀 걸어야 돼.
걸어야 되지, 여기.
예.
음.
그리고 길이 막 넓고 그런 데가 아니라서 그거 말고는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땅은 이제 백사십 평. 저 건물 바로 앞에 잔디가 있는 거야.
음,
어, 그 앞으로 지금 밭이라서, 어, 사생활 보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괜찮다.
음, 그렇죠.
예.
음, 흙먼지는 좀 날리겠네요.
그런 생각이 들고. 음, 흥분지는 이제 이런 바람 부는 날은 창문을 닫아줘야겠지.
음, 직통이다.
어, 여기 바람 부는 바람골 같아, 여기도.
예.
어, 바람골 같긴 하고.
위에 뭐 태양열 뭐, 음, 전기세 싸게 나올 것 같네.
음, 그렇지. 저 태양열도 있지? 어, 다 지금 포함되어 있어, 가격에. 건물은 일 층이 십육 평, 어, 이 층이 십이 평.
일 층이 십육 평. 아, 그렇게 큰, 큰 평수는 아니에요.
그렇지. 그쪽 위에, 위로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잖아.
음, 예, 그렇죠.
요 잘라, 어, 그렇지.
지붕, 지붕처럼, 삼각형 지붕처럼.
저 위에가 뭐지? 건, 어, 이제 다락이라고 하지, 우리는.
다락? 네네. 아,
저게 한 십 평 정도 될 것 같아.
십 평.
좀, 좀 크지 않아, 십 평이면. 예.
네, 그쵸.
어떻게 보면 삼 층 정도라고 보면 돼. 일 층도 이제 욕실 있고, 이 층도 욕실 있고.
음. 저 바닷가 쪽 방면으로 단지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바닷가는 막 명확하게 잘 보일 것 같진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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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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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 삼 층에서 저기 보면 테라스도 보이잖아요.
그렇지.
어, 저런 데서 보이겠네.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좀 작다, 테라스가.
음,
삼 층은. 이 층은 좀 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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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외벽이 저 어때, 저거?
네.
<laughs>
아니, 이쪽에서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노란색 타일 저거 왜 때가 너무 막 타 보여?
어, 그렇지. 저게 때가 너무 다 <laughs> 음, 음.
이게 다 그렇게 됐더만, 저쪽에서 보니까.
타일이 좀 지저분하게 돼서,
그 느낌 있잖아요. 뭔가 때 잘 탈 것 같은 그 벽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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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좀 외관으로 볼 때 건물의 가치가 좀, 어, 상쇄된다.
어. 네.
육안으로 볼 때 그런 느낌이 있고, 근데 그 말고는 지은 것도 철근조로 지어서 단단하게 지었어.
음. 음.
지은 지 이천십육 년도에 지었으니까 몇 년 안 된 거야.
어. 네. 음.
건물 자체는 단단하게 잘 지었고, 위에 평 슬라브 지붕이 아니고 이렇게, 예, 이렇게 지었잖아.
네. 음.
그러니까 방수나 이런 것도 걱정이 없다.
예. 삼각형으로 지어서.
어, 어, 원래 슬라브로 저게 보면 저렇게 평으로 막 이렇게 돼 있잖아.
네네네.
저건 방수에 좀 취약하거든.
음.
저런 경우 물이 고, 어, 물이 고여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방수 잘 해줘야 돼.
방수. 음. 네. 음.
근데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는 좀 방수나 이런 거에 좀 강하다.
음.
어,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긴 있고. 근데 이제 저게 좀 잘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아까 감정가가 오억 칠천이라고 했잖아.
네.
근데 시중에 지금 요게 나와 있어. 매매로 요, 요 건물은 아닌데, 음, 백일 동하고 백이 동이 나와 있어.
아, 진짜? 음. 얼마에 나왔어요?
그게 오억 이천하고 오억 육천하고 이렇게 나와 있어.
음.
두 개가.
오.
그러면 시세는 그냥 오억 정도라고 보면 돼요.
음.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오억 칠천에 이제 했잖아.
네.
지금 한번 유찰돼서 지금 사억에 떨어진 거지, 사억으로.
음.
근데 잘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서 시중에 지금 오억 아까 이천, 오억 육천에 판다고 내놓은 가격이 이 건물의 가치를 말해주진 않아.
음. 네. 그렇죠.
어, 이 건물이 그 가격대에 팔려야만이 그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이거 보니, 이거 보니까 이 건물도 내놓은 지 이천이십삼 년 말 정도에 내놨어.
네. 음, 작년 말에.
음, 중순인가 말 정도 같아.
네.
근데 아직도 이제 팔리지 않는다는 건 가격 메리트 측면일 수도 있고, 뭐 부동산 최근에 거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일 수도 있다. 지금 비행기 소리 들리지?
그러니까 없는 데 비해서는 신경 쓰이는 정도긴 하지.
어, 어. 어, 저 삼 층에는 전기 판넬 설치되어 있을 것 같아.
네. 음.
왜냐면 지금 매매로 내는 것도 전기 판넬 설, 어, 설치가 됐다고 나오거든.
음.
예.
음.
그렇게 돼 있고. 근데 이거 하나 더.
네.
여기 지금 임차인이 살고 있어.
임차인이? 네.
어, 임차인이 살고 있는데 전입일자가 이십일 년도 사월 십구일 날 들어왔어.
근데 등기부 등본의 근저당권 설정 일자는 이십이 년도 구월 이십일일이야.
네. 음. 같은 사람인가?
근데 무슨 말이냐면 근저당이란 거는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이제 꺼서 이렇게 등기부 등본에 내가 돈 꺼줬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설정 등기를 하는 거거든.
네.
그러면 만약에 돈 안 갚을 경우에는 이 건물을 상대로 경매를 넣을 수 있는 이런 힘이 생기는 게 근저당이, 근저당인데, 근데 근저당권은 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설정이 돼 있고, 근데 임차인이 더 빨리 들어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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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저당보다.
음.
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네.
그러면 당연히 임차인의 힘이 막강하다는 거야.
그렇죠.
어, 왜냐면 근저당권보다 앞서서 들어왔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다. 이거는 대항력이 있다고 말하는 거거든. 보증금으로 삼억이 깔려 있어.
삼억?
어,
아, 전세네.
어, 그렇지.
그렇죠. 전세겠죠.
어, 전세권은 설정을 안 했어. 그렇죠.
그냥 설정 안 하는 거지.
어, 안 하는 거지?
예.
전세지.
아, 네.
그러면 이게 그렇게 되는 거야. 저 사람은 삼억 받을 때까지 안 나가도 된다.
음. 네.
예, 그런 힘이 생기는 거지. 예.
음, 그 다른 사람이 이거 경매 낙찰 받았어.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낙찰받지?
네.
근데 이 사람이 배당 요구를 했어.
네.
만약에 사억에 낙찰을 받아.
네, 네.
그러면 사억에서 삼억을 빼서 이 사람한테 먼저 줘야 돼.
삼억을 줘야 돼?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사억이 딱 낙찰받잖아?
음,
그 사억을 법원에서 배당을 해주거든, 이렇게.
음,
이 사람이 가장 먼저 들어왔고 가장 힘이 센 사람이라서 이 사람한테 삼억을 먼저 이렇게 배당을 해줘.
음. 아, 그럼 일억은 그 전 주인이, 음.
그치? 그 후순위 근저당권자가 나오겠지?
아, 후순위 근저당, 아니,
음, 근저당권자한테 일억 이렇게 배당해주겠. 어, 사람 남자 있네? <laughs> 저 임차인 지나가네 아까.
네.
이 사람이 힘이 있어서, 근데 돈도 다 받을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음,
근데 나가볼 때는 이건 삼억 이상으로 낙찰받을 것 같거든? 무조건.
그렇죠.
어, 삼억 이상으로 무조건 낙찰받아.
만약에 임차인이 삼억이 지금 뭐 받을 수 있다고 해도 이억에 낙찰받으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이억밖에 못 받는 거죠?
음, 음, 음. 만약에 이억으로 낙찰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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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억밖에 못 받는데 일억을 못 받잖아. 그럼 일억을 누구한테 받을 수 있냐면 낙찰받은 사람한테 <laughs> 받을 때까지 난 안 나가도 된다.
음, 어, 아, 그, 그래?
어, 그런, 그런 힘이 생겨. 그게 대항력이 있다는 거야.
어, 음,
선순임차인이라는 게 무서운 게 그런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저당권보다 먼저 전입 신고를 하고 이 확정일자를 받아야 된다는 게 그 말이야.
음. 전세권 설정을 해야 될지 안, 안 해도 될지 이게 솔직히 궁금하거든?
음, 음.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집주인이나 부동산을 하지 말라고 해.
어, 어, 어.
근데 불안해.
불안해서 하는 거지.
어, 근데 어떠한 설정이 하나도 안 돼 있으면 내가 확정 일자만 받고 점유하면 될, 음, 확정 일자 받고,
그렇지. 어, 전입신고를, 어, 전입신고를 먼저 하고. 그리고 그 전입신고를 했잖아.
음, 음.
거기 떠나버리면 안 돼. 주소 이전해버리면 안 돼. 어, 중요해.
아, 그것도 중요하네.
주소 이전해버리면 복잡해져.
음,
그러니까 뭐 중간에 뭐 농어촌 뭐 혜택 받겠다, 무슨 혜택 받겠다 해서 전입해버리겠다 막 하잖아.
다, 음.
그럼 그거면 안 돼. 예.
근데 만약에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누가 설정을 아무, 아무도 안 했으면 그건 상관없잖아.
음, 음, 상관없지.
그렇죠. 그대로 깨끗하면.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누가 들어왔단 말이야.
그렇지, 상관없. 그렇지. 근저당권 설정을 해버렸어.
근데 그걸 모르고 그 이후에 잠깐 주소를 옮겼다가 다시 들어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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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이제 바뀌는 거잖아.
그렇지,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 전입 일자가 상당히 중요하다. 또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가족 있잖아.
예. 네. 네.
가족이 같이 들어와서 전입이 다 신고돼 있을 거 아니야.
어. 음, 음.
그럼 가족은 남아있으면 그게 증거 자료가 돼.
아, 네.
어, 되는 거야.
아, 보통, 어, 가족 중에 일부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는 있잖아.
어, 전입일자 가족끼리 이렇게 해. 어, 그렇지.
그런 건 상관없고.
음, 음, 음. 가족 있으면 돼.
음, 누군가라도, 가족이 누군가라도 계속 점유하고 있으면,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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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실질적인 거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임대차 계약서나 이런 거 잘 보유하고 있고, 예.
음,
예, 이런 거 하면은 저 사람 같이 다 받고 나가는 거야. 예, 저 얼마나 안전해.
음, 저분은 지금 경매 들어가도 큰 걱정을 안 하고 있겠네.
어, 음. 걱정 없고, 저분은 낙찰 받은 사람한테, 어, 돈을 받아야 될 사람이잖아.
음, 네.
낙찰 받을 사람한테 호의적일 수도 있어, 오히려.
어, 음, 음.
음. 사실 뭐 겁날 게 없잖아. 뭔가 확실하게 해놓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나 생각은 그건 것 같아요.
음,
들어오기 전에 이미 다 알아보고, 전에 어떤 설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등기부를 확인해보고, 들어온 사람들은, 나도 전세 처음 할 때 처음 하는 거잖아.
음. 그렇지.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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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기부 등본을 얼마나 많이 <laughs> 뗐는지.
아, 진짜 잘한 거야.
왜냐면 이게 효력이잖아. 우리가 전입신고를 하고 뭘 하고 해도 밤 열두 시인가 이후에 뭐 효력이 생긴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맞아.
사기꾼들은 그 사이에 그거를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날 해버려. 어, 해버린다고. 어, 해버려.
그래서 나는 예, 예, 신고한 날 등기부 떼보고 그 다음날 떼보고 뭐 그렇게 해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거. 어, 음, 음. 어, 어디, 어디까지 하는 게 확실한 거냐면, 어, 계약서 작성하러 가잖아?
예, 음, 음,
예, 작성하기 전에 예, 인터넷으로 이렇게 떼볼 수가 있잖아.
예.
그래서 떼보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어, 어, 음,
어, 솔직히 나는 집 보러 갔잖아. 가면서 떼봤어.
그래, 그래,
그 집을. 일 층에서 몇 동 몇 호인지는 나도 몰랐거든.
어,
일 층에 딱 가면서 몇 동 몇 호입니다 하는 순간 살짝 핸드폰 딱 꺼내가지고 이 그 부동산 사장님도 있고 다 있잖아.
음, 음, 떼봐야지. 잘하는 거야. 음,
얘기 들으면서 나는 그걸 계속 뗐거든.
음, 음,
핸드폰으로. 그런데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유, 깨끗한 거야.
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한, 한 열 번은 뗐나?
어,
예, 그 이후로.
음,
저분도 이렇게 확실히 확인해 왔잖아. 왜냐면 요즘 전세 사기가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
이게 싼 값으로 유혹하, 유혹을 하거든?
그래,
어, 근데 보증보험이 무조건 다 해주는 게 아니더라고.
음, 그래.
어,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와 있는 곳만 해줘.
그래.
어, 안 나와 있는 곳은 안 해줘.
그래.
왜냐면 자기들도 리스크를 생각을 해야지.
감당, 어,
그래서 안일하게 대처하면 안 된다.
당연하지.
전세 사기가 너무 많으니까.
많으니까.
어, 또 우리가 뭐 이십, 삼십 대, 이십 대들도 많이 당했다고 나오잖아, 뉴스에.
음, 엄청 당했어, 이번에.
어떻게 알아?
그래.
사십 대 나도 모르는데 그렇게 막 집을 자주 이사 다니고 해도 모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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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응, 그냥 뭐 싸우고 뭐 부동산에서 괜찮다고 하면 우리 또, 어, 뭐, 음, 괜찮구나. 왜냐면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하겠어?
음, 음, 음. 그래.
근데 하잖아.
하니까.
어.
그런 게, 거기서 경매 낙찰 받는 것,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네.
뭐 사설 경매지나 아니면 이렇게 다 나와 있어서, 어, 이건 뭐 거리상 하자가 없네.
네.
어? 해서 이제 낙찰 받으러 가는 거야. 쫄래쫄래.
음.
근데 자- 진짜 안전핀을 마련한 사람들은 딱 경매장 딱 들어가기 전까지도 등기부등본을 떼보고 그 낙찰을 들어가.
음. 그렇지.
어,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야, 항상.
솔직히 이게 떼는 거 오 분도 안 걸리잖아.
음, 오 분도 안 걸려.
돈도 몇백 원이고.
그래.
어, 한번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음, 아무것도 아니야.
어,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는 우리 구독자나 뭐 시청자들도 이런 거 한번 떼보는 것도 한 번씩 해보는 게, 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지. 아주 중요하다. 이게 지금 매매로 나온 물건 이제 사진 올라온 것들인데, 네, 보면은 내부는 이렇게 화장실 있고, 이 층 같아, 이 층.
네. 어, 이게는 좀 좁네요. 이 층, 음, 일 층,
어, 나올 때는. 이거는 일 층 같고, 어, 요거는 이제 거실, 일 층 거실.
거실. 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락. 예.
음, 다락이 작지 않아.
음, 작지 않아, 다락.
어, 저기 풍경도 좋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돼 있어. 예, 그, 어, 이렇게 돼 있어서, 뭐, 나쁘진 않다.
경치도 좋고. 음,
예, 그런 생각 들어서 잠깐 와본 거고.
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금액적인 얘기 좀 해주실래요? 사억 어때요?
금액, 지금 사억은 들어갈 만해. 딱 사억에 낙찰 받으면.
사억에 들만한, 그럼 사억 오천이면.
어, 사억 오천은, 글쎄, 그냥 시세대로, 시세보다 조금 싸게 사는 느낌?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사, 형님은 사억 오천에 살 거예요?
나나, 나라면은 그냥 딱 사억 지금 뭐, 딱 두 번째 그냥 들어가지. 그냥 탄 백만 원 더 붙여서.
사억 백에?
어, 사억 백 정도. 사억 지금 사억, 어, 이백이십일만 팔천 원이니까 최저가가, 예. 그러면 뭐 사억 어, 구백구십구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예.
저는 사억이면 안 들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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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목적으로 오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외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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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평이.
저 외도 부영 삼십 평도 사억이면 들어가거든. 예.
음,
그러니까 여기가 완- 나는 전원을 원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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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운하우스를. 뭐 하면 나는 여기 안 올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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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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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경치 좋고, 만약에 오억이라면, 사억 이상이라면, 사억 오천이라면, 사억이면은 좀 고민해 볼 것도 같지만, 왜냐면 나는 이제 아이 학교 문제도 있고, 어떤 교통편이나 이런 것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억이면 어디 외도 부영이나 좀 일, 이천 더 줘가지고 사는 게 낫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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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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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만약에 그런 뭐 교통편 이런 게 상관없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애들이 컸거나 그런 분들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사억 이상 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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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다른 곳을 찾아보는 것도 나을 것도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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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예.
네, 그런 생각 듭니다.
어, 어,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
사억이면 고민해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억 정도면은 좀 애매하긴 한데, 근데 이제 예, 감정평가로 봤을 때는 이 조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예, 사는데 경쟁에 붙고 싶지 않다, 남들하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사억 정도에서는 낙찰이 가능할 뜻도 있고, 근데 만약에 두 번이 유찰되면 이제 눈에 띄기 때문에, 예, 그 바로 밑에 가격에서 뭐 낙찰될 수도 있겠지.
네. 음,
예.
음,
그런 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예.
알겠습니다.
음.
자, 우리 소도리 컨텐츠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그 용왕님에게 잘 비세요. 마음속으로 빌고 있죠? 묵념 잘 빌었습니까?
집이 그려졌어.
진짜요? 자, 월령리의 기운을 받고.
오늘 썸네일에 집.